트래킹은 잘 되기는 하는데 얘가 문제가 일단 5m 이하에서는 작동하지 않고, 그리고 전방 장애물 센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나무 같은 데서 트래킹 하는 거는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샤오미의 드론 브랜드인 FIMI에서 새로운 드론이 출시를 했습니다. FIMI에서는 첫 듀얼 카메라 드론인데 언박싱을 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드론이 있고 조종기하고 충전기, 매뉴얼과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짐벌 케이스, 데이터 전통 케이블하고 여분의 프로펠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구성 같은 경우에 65만 9천원이고요. DJI Air 3가 137만원 정도, 미니 3가 40만원 정도, 미니 4 프로가 93만원인 것을 보면 이 미니 3와 미니 4 프로의 중간 가격대를 공략한 게 아닌가 싶어요. 드론의 무게는 에어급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가격은 미니 3와 4 프로 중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디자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좌측 측면입니다. 뒤쪽, 우측 측면, 위에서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디자인은 기존 X8 모델의 디자인을 계속 따르고 있어요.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컴팩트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었고 접이식 디자인을 채택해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11.4V 4500mAh짜리가 기본 배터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전 X8 프로와 호환이 됩니다. 배터리는 두 가지로 출시를 했고요. 53.7Wh 표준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 최대 38분 비행이 가능하고 72Wh 같은 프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최대 47분 비행이 가능합니다. FIMI X8 Tele는 하방에 장애물 회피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방이나 측면, 후방에는 장애물 센서가 없기 때문에 액티브 트래킹이나 선회 비행 등 오토 비행을 할 경우에 장애물에 걸려서 추락하는 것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트래킹은 잘 되기는 하는데 얘가 문제가 일단 5m 이하에서는 작동하지 않고, 그리고 전방 장애물 센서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나무 같은 데서 트래킹 하는 거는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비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최대 10km의 비행거리를 제공하고 확장 슬롯에서는 4G, GMS 통신 모듈하고 릴리즈하고 드론 메커니즘 등의 이런 액세서리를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실제 비행거리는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주위에 매빅 같은 드론이 많게 되면 전파 간섭을 받아서 비행거리가 짧아질 수 있어요. 이 FIMI X8 Tele에는 2분의 1인치 4800만 화소 광각 카메라하고 2.5분의 1인치 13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5배 줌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두 카메라에는 3축 짐벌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경쟁사인 DJI가 에어급과 미니급의 최근 1인치를 탑재하는 시점에서 2분의 1인치 이미지 센서를 사용한 것은 DJI 에어와 직접적인 경쟁을 피하고 체급에서 미니3와 경쟁하기 위해서 가격 인하 정책을 핀 것으로 보입니다. 750g의 중형 드론급에서 좀 아쉬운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실제 영상 품질은 소니 이미지 센서를 사용해서 그런지 그다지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판형 자체가 1인치와 비교하기에는 2분의 1인치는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DJI Air 3S와 이 FIMI 드론의 영상 화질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측에 있는 게 DJI Air 3S고 우측이 FIMI Tele입니다. 최근 DJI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눈으로 보는 영상 색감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최근 HDR처럼 화사하게 보이는 것을 따르고 있어요. 오히려 FIMI 드론이 눈으로 봤을 때의 색감하고 굉장히 유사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그다지 2분의 1인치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꽤 괜찮은 영상 품질을 제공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최대 30배 하이브리드 줌하고 HDR 비디오 그리고 저조도 촬영 4K 60프레임의 녹화를 지원하고 있는데 4800만 화소 망원 카메라에는 DNG 형식 비압축으로 이미지를 촬영을 해서 더욱 생생하고 상세한 장면을 쉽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통신 방식 같은 경우에는 듀얼 밴드를 제공을 해서 10km의 영상 전송이 가능하고요. 실시간 HD 영상 전송 시스템은 최대 개활지 기준 10km의 범위를 지원하고 2.4GHz와 5.8GHz dual band를 사용해서 낮은 지연시간 최대 120ms로 부드러운 영상 전송이 가능합니다. AI Super Night Video 같은 경우에는 AI ISP가 4배 노이즈 감소를 제공해서 저조도 환경에서도 더욱 밝고 깨끗한 야간 촬영을 할 수 있는데, 밤에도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서 야행성 동물 촬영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고품질 영상을 필요로 하는 감시 작업의 활용성이 높아질 것 같아요. 비행시간 같은 경우에도 38분 혹은 최대 비행시간 47분을 제공하기 때문에 장시간 비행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확장 포트는 드론 비행을 더욱 즐겁게 하는 다양한 액세서리 옵션을 제공하게 되는데, 드랍 메커니즘이나 확성기, 4G GSM 모듈을 지원해서 다양한 가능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스마트 기능하고 자동화 비행이 있는데, 사용성을 높이는 스마트 기능인 자동 비행 모드, 예를 들어서 팔로우 모드, 궤도 비행, 경로 지정 비행 등을 제공을 하게 되는데, 자동 비행으로 비행은 드론에게 맡기고 좀 더 촬영에 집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부족 시나 연결이 끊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복귀하는 기능이 있어서 드론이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는데, 다만 액티브 트래킹은 최소 높이가 5m 이상이어야 하고, 이 드론 같은 경우에는 전후방 및 측면 장애물 센서가 없기 때문에 액티브 트래킹을 할 때 주의하지 않으면 나무나 전선 등에 걸려서 추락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내리면 FIMI X8 Tele 같은 경우에는 750g의 중형 드론치고는 경쟁사인 DJI Air나 미니 4, 3에 들어가는 1.3분의 1인치 센서보다도 작은 2분의 1인치 이미지 센서가 탑재가 되고 있는데, 이전 DJI 미니 2나 DJI Neo의 이미지 센서 크기입니다. 많이 아쉬운 포인트이긴 하죠. 다만 이게 소니 이미지 센서를 사용해서 그런지 나름 부족하지 않은 영상과 사진 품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신 DJI 미니 시리즈의 가벼운 무게로 강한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에서의 비행이나 바다 낚시 등에서 좀 더 높은 payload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대체제가 될 만한 제품으로 생각이 되곤 있어요. 무게에서 오는 제품의 비행 안전성도 좋은 편이고, 줌 기능과 고해상도 비디오, 확장된 제어 범위하고 야간 촬영 기술을 통해서 드론 기술에 있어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디자인 변화가 너무 없어요. 이게 예전 디자인을 그대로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자칫 지루해 보일 수 있는 포인트가 단점이기도 합니다. 특히 DJI Air 3나 미니 프로 버전과 같은 장애물 센서가 없기 때문에 자동 비행이나 액티브 트래킹 시 주의가 필요하고, 이 액티브 트래킹도 최소 고도가 5m 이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앵글의 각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제발 이 디자인 개발 비용을 줄이고 이전 재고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조종기도 예전 조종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낮추기 위한 포인트라고는 이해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지 센서와 전방 장애물 센서의 부재는 아쉬운 포인트이기는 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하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